나와라. 나쁘지 않죠? <laughs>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아! 지랄! 아, 이거 무인키라고 나가서 안 펴졌어.
현장에
연두님 호스팅 했으니까 연두님 영혼을 따라 병원을 갈게요. 쟤 왜 이렇게 빨라?
조심해. 적이 다가온다. 교전 개시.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아, 왜 하필? 아, 뭐야. 있다. 오, 에임 틀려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이동 중이다. 항복할 줄 알았냐?
상황이 좋지 않다.
발소리 하나 더. 아! 끝났겠지? 어이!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여기까지다.
정찰 개시.
임무 실패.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아, 개미친. <laughs> 기본 포마스 되었어.
군락에 왔군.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했다.
나이스, 잠수. <laughs>
다시 전장으로 보내주지. 잘했다.
카구팔 소리 들렸었는데? 여기 있다.
현상금 저 밑에 있었고.
여기 장갑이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절대 안 죽어.
레이스, 레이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근접으로 들고 다녀야지. 이게 잘만 맞추면 세요. 아, 무선총은 다 잘 맞추면 세긴 하지만. 보였는데 방금?
알린다.
이쪽으로 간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 이걸 쏘면 안 되는데. 아까는 로제 아니었나? 내가 놓친 건? 얘 근성이 없네.
아직 아니야. 그래. 엎드려! 그래. 이게 전투지.
아, 피트는 어디 갔지? 아, 좆됐다. 오! 앞에 나무에 사람 있었어요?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어? 잘못 봤나? 아, 맞네. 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그래. 이게 전투지.
너무 멋있는 게 아니라 너무 무서워, 지금. 무인 한 번만, 무인 마렵다. 여기 부시에 존버 엄청 많을 텐데.
가스 접근 중이다.
아, 미친. 아, 저럴 줄 알았다.
5위 안에 들었다. 다음엔 이길 수 있을 거야.
에라이씨.
갑바.
목표 표시. 책을 맞았어.
쟤 뭐야?
어?
파파팡? 두 명이다, 두 명.
공격받고 있다!
쏘던가 쓰러져.
나이스.
1층, 1층.
맛이 어떠냐?
이쪽으로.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어.
얘 아니야?
우와. 까뽀?
목표 표시.
아, 바로 온 건데.
까비, 까비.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한다.
어, 얘는 뭐야? 여기서 왔어?
어?
아, 굴라가 낙하소리 왜 안 들리지?
네 차례다.
어, 어떡하지?
지옥을 선사해줘라. 실력의 격차를 보여줬고 곧 전장으로 돌아간다.
이거 같이 떨어져서 두드려 잡아볼래?
오케이.
적이 강화하고 있다.
여기.
야, 뒤에, 어, 봤어, 봤어, 뒤에.
이동 중.
무시해.
아래도 있다, 아래도. 바로 아래.
이쪽으로. 적을 발견했다.
아, 이거 또 3.4 돼 있네, 씨.
기절. 나머지 아래.
어? 아, 저 뺐구나.
카페, 까뽀. 2층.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네.
잘했어.
내가 몬다. 적을 표시한다.
갑바한데? 아, 장전. 카파팡. 쓰러짐. 와, 이 총 미쳤는데?
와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어, 왜? 어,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잡은 거야?
딴 애 죽였. 딴 애가 죽였.
딴 애 죽였다고?
아닌가?
여기 있다, 여기.
적 발견!
내가 한다.
오우, 씨.
하나 갑바팡. 하나 복고 있고.
이동 중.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하나 갑바팡, 하나 쓰러짐.
상공의 적 무인
나이스.
쟤 나와야 되는데?
정찰기.
하나 학킬 떴고. 에어 독상.
쏜다.
아, 이거.
차?
무장. 확인. 내렸다.
차에 무장 내렸다.
쓰러져.
어.
지금 보인다. 파파팍.
야.
나이스.
잡았다.
밑에 발소리 들리지?
가스 접근 중.
점프 우리 거고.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나이스. 나오는 거 잡아.
아.
놈들이 쏘고 있어!
괜찮아. 좀만 버텨.
상황이 좋지 않다.
이거 바로 봐야 될 텐데. 중앙평에서 왔어, 중앙평에서.
적을 표시한다.
제 기절이.
일어나야지.
수류탄. 나오네, 기절.
너 기절시간 다시 쓰러지?
밑에
다 내
현재 상위 5명 안에
팀장.
덕분이라고.
들었다. 반드시 이겨라.
이거 앞에 있을 텐데.
1층에. 하나 팀장.
이동한다.
2대2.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나가야 되네.
가스가 온다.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이리로 떨어진다. 안에 발소리 들린다.
여기 아니에요?
어. 나 밖으로 나왔어, 나왔어. 하나 크게 들어왔어.
네.
적을 섬멸했다. 당연한 승리.
아, 이거 프레임 때문에 에임 잡기 힘드네.